와, 와, 엄청 많이 나오죠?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야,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예체능 예체능쌤입니다. 오늘은 예체능쌤이 부글부글 거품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가장 먼저 실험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삼각 플라스크와 수조가 이 실험에서 필요한데요. 선생님은 이 거품의 모양을 잘 관찰하기 위해서 일부러 긴 플라스틱 통과 일회용 접시를 준비했어요. 일회용 접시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플라스틱 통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삼각 수조 때문에 안 보일 일이 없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좀 바꿔보았어요. 그래서 삼각 플라스크와 수조 혹은 일회용 접시와 플라스틱 통, 과산화수소수, 세제나 물비누, 요오드화 칼륨 가루, 약숟가락, 일회용 스포이트, 식용색소, 점화기, 유리막대나 빨대, 향, 보안경과 장갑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실험을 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과산화수소수를 조심해야 되는데요. 과산화수소수가 피부에 닿을 경우 피부가 하얗게 변하면서 엄청 가려워져요. 이게 일시적으로 화상을 입는 거라고 하는데 많이 가렵습니다. 선생님도 여기 참고 자료를 올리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따가웠어요. 그래서 좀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과산화수소수가 손에 묻을 경우에는 과산화수소수가 묻은 부위를 재빨리 씻어줍니다. 물과 비누로 십 분 정도 재빨리 씻어주, 씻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안경과 이렇게 실험용 장갑을 꼭 껴야 됩니다. 그럼 바로 실험 시작해 볼게요. 준비된 플라스틱 통 혹은 삼각 플라스크 안에 과산화수소수와 세제, 식용색소를 한 곳에 넣고 빨대로 혹은 빨대나 유리막대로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과산화수소수를 붓고 다음에 세제도 넣어줍니다. 다음은 식용색소. 식용색소도 적당히 넣어줍니다. 식용색소도 요 정도. 식용색소는 너무 아, 많이 안 타는 게 좋아요. 적당량을 타는 게 좋습니다. 적게 타도, 적게 타도 이렇게 저어주면은, 저어서 섞어주면은 잘 섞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벌써 일 단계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이 요오드화 칼륨 가루를 넣을 건데요. 그 전에 보안경을 꼭 써주도록 합시다. 갑자기 폭발적인 반응이 나올 수 있으니까 보안경을 꼭 써야 됩니다. 실험 과정 두 번째, 요오드화 칼륨 가루를 섞여진 액체 속에 넣어줍니다. 자, 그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와, 와, 엄청 많이 나오죠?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야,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어? 잠시만요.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혹시나 싶어서 지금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는데 만지면 절대 안 됩니다. 만지면 이게 과산화수소수가 남아있을 수 있어서 따가워져요. 또 흰색으로 변하고도 따갑습니다. 엄청. 무슨 아이스크림 쉐이크처럼 나왔죠? 아이스크림 쉐이크. 자, 그럼 바로 한번 향에 불을 붙이고 갖다 대볼게요. 점화기 사용할 때 조심합시다. 불이 매우 매우 위험해요. 이렇게 불을 붙이고 갖다 대볼게요. 응?
안 되는데 잘 타야 되는데 이게 더 잘 타야 되는데.
어, 잘 타오르죠? 이거예요, 지금. 안에 넣으니까 확실히 잘 타오릅니다. 다시 빼니까 또 안 타는데 안에 넣으면은 잘 타오르죠. 그러면 왜 이런 실험 결과가 나왔을까요? 과산화수소수가 뭔지를 설명해야겠죠? 이 과산화수소는 산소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물이랑 산소로 계속해서 분해가 돼요. 자꾸자꾸 물에서 산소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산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질입니다. 이 과산화수소수에 아이오딘화 칼륨을 넣게 되면은 이 분해 반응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오딘화 칼륨이 과산화수소수가 물과 산소로 분해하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럼 왜 거품이 나냐면은 이 물과 산소로 분리, 분해가 되면서 생긴 물이 세제와 만나면서 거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공기방울들은 산소인 거죠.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